여러분 이제 굉장히 실험적인 코너를 한번 마련을 해봤어요. 저희가 장애 감수성이 살아있는 새 프로그램을 하나 기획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뭐 유튜브 컨텐츠가 됐든 지상파
오케이.
네.
방송 프로그램이 됐든 하나 저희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서 하나 잘 구상을 해서 우리 김민식 PD님께서 전해주시는 거죠. 방송국에 할 수 있고 또
네. 근데 좀 PD님 생각은 야 니네가 해 왜 우리 보고 하라 그래
네.
<laughs> 그렇지.
이거거든요. 정리하면.
아니
정답.
네.
얘기를 해서 이제 우리가 만들 걸로 정해지면
<laughs>
네.
우리가 또 만들어 보는 거지.
맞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끼리 하면은 이게 감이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여기 현장에 계신 분의 의견을 더해서 기깔나게 한번 만들어보자.
그래서
요거거든요, 피디님.
예, 지금 저희가 프로그램 기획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이 기획이 너무 재밌어서 김민식 PD님이 아 이거 MBC 가서 내일 당장 해봐야겠다 생각이 드실 수 있을 정도로 한번 짜보면 좋겠는데.
네. 저는 사실은 이미 머릿속에서 하나가 떠올랐거든요. 방금 얘기하는 동안
오!
오.
네.
이분들 이거 하면 대박이겠는데 라고 생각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 매스미디어 공중파에서 하는 뭔가 뜨는 어떤 클립이 있잖아요.
네.
네.
두 분이 그거 보고 조곤조곤 씹는 그 장면 나가는 거예요. 이 장면에서 왜 지금 남자 주인공이 굳이 이러고 있죠?
아.
이거를 홍윤 씨가 한다면 어떡할 거예요? 그러면 저는 저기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요 하면서 이거 그걸 두 분이서 그냥 되게 유쾌하게 그냥 씹어주는 거예요.
네. 오.
그리고 그냥 보면서 나 혼자 산다 해서 왜 겨우 이 정도 몸 가지고 나오는 거죠? 내가 한번 벗어볼까요? 라고 하면서
예.
아.
제가 얘기하는 건 그냥 뭐냐면 저는 유튜브에서 일단 떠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냥 두 분이서 마리텔에 도전한다고 생각하는 거죠. 우리가 매주 하나씩 그냥 <laughs> 마리텔의 새로운 코너인데 이번에는 우리가 뭐를 한번 해볼까?
음.
우리 얼마 전에 했던 뭐를 가지고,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 기생충의 어떤 그 씬을 갖다 한다면 우리는 이걸 보고 여기에 장애인 캐릭터가 들어간다면 어떤 식으로 들어가야 될까를 두 분이서 막 토크로 즐겁게 하는 거죠.
어. 음. 약간 가벼운 뭐랄까? 비평 프로라면 비평 프로고 약간 요렇게 될 수 있겠네요.
갑자기 이렇게 또 큰 걸 던져주시니까 제가 좀 제가 또 말을 못 하겠네요, 또.
현학 씨는 지금 진지하게 되게 몰입하고 계시네요. <laughs> 말씀해 주세요.
예.
생각했던 거.
아, 또 홍윤 씨 거 먼저 들어보고요.
그래요.
예.
또 뭐가 있나요?
자, 우리 신홍윤이 작가기 때문에 또 역량이 대단할 거예요, 여러분들.
저도 말이 막히는데.
시덥지 않은 거 절대 내보내지 않을 겁니다. 자, 신홍윤의 예능 기획!
야, 이런 식으로 묻는구나 서로.
네.
저는 기대하고 있어요, 홍윤님.
아 진짜요?
예, 예,
기대하고 계시대요.
제가 이걸 뭘
얘기해 주세요.
네.
해드려야 되는 건데.
예.
네.
아 근데 저희가 원래 준비된 순서가 현학 씨가 여기서 하나 가주시기로 했잖아요, 현학 씨.
아, 그래요?
네,
저는 네, 저
형님 먼저, 아우 먼저. 좋은데요?
네.
말씀드릴게요.
네.
전에 MBC PD님을 한번 만났었는데 그분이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네.
왜 우리 주변엔 장애인 친구가 없을까?
음.
그렇다면 인위적이더라도 장애인 친구와 만남을 우리가 만들어주자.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같이 하루 동안에 그냥 소소한 여행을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서로 그냥 질문하고 대답하고, 저는 요즘은 그냥 막 와! 막 이런 거보다는 편안하게, 제가 나이가 또 30대 중반이다 보니까 그런 게 또 저는 또 와닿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편안하게 대화하고 밥 먹으면서 근데 시각장애인은 뭐 밥 먹을 때 뭐 어떻게 도와줘야 돼요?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보는 사람도 마치 장애인 친구를 사귄 것과 같은 느낌을 주는 거.
저는 그냥 요 정도의 기획을 해보겠는데 우리 PD님도 이게 안 보이는데 별로인 것 같다라는 느낌.
아니야.
이게 전해져요, 전해져.
<laughs> 아니야. 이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laughs> 네네네.
왜냐면 내가 계속 그래야 돼.
아니 나 지금 너무너무 끼어들고 싶은 뭔가가 있는데 일단 얘기를 다 듣고 해야 된다는 어떤 것
네. 저
아,
때문에 뭐냐면은 현학님이 일단 그 나 혼자 산다를 먼저 해.
여기까지입니다.
네.
그래서 대박을 내.
아,
자, 그러고 난 다음에 효린의 민박처럼 현학내 민박을 해.
아, 네.
아 예.
그리고 그 나 혼자 산다 그 집에 설치한 카메라 그대로 가지고 그 다음에 유명 인사들을 불러.
아.
그냥 우리가 민박집을 차릴 건데 여기에 모시고 싶은 분들이 있어요.
아, 목록을.
본인이 좋아하는 사람들의 목록을 한 몇 명 까가지고 그러면 이미 공개는 됐어.
네.
안 나가면 내가 왠지 나쁜 놈 될 것 같아.
네. <laughs> 정말 눈꽃만큼의 아이디어를 이렇게 했는데 이거 제 거 이렇게 살려주셨거든요.
<laughs> 저는 괜찮은데?
홍현 씨, 세상에 쓸모없는 아이디어는 없습니다.
자, 피디님, 제가
야, 비장하다 지금 벌써. <laughs> 예.
사실 가장 좋아하는 TV 프로그램, 연애 서바이벌 프로그램, 제가 이런 거 좋아해요. 근데 여기에
그냥 이 마음속에 연애밖에 없어요.
아니요, 저 그런 사람은 아닌데 다양성 어린 연애의 모습 같은 거, 이게 연애 서바이벌이 뭐냐면요, 피디님 이렇게
네.
알죠, 알죠.
TV 잘 안 보신다
설명을
아, 저 옛날에 사랑의 스튜디오를 열심히 봤었어요.
그래서 옛날에 요즘은 좀 변한 게 이제 약간 제작진들이 다 뒤에 떨어져서 집 안에 뭐 남성분들 세 분, 여성분들 세 분, 뭐 이런 식으로 뭐 다 장애인이고 이럴 필요 없습니다. 다양한 어떤 다양성 어린 그런 뭐 너무 막 되게 그런 사람들이 많이 좀 그렇게 묘사되고 그 안에 살고 그래요. 거기에 뭐 장애인 당사자라든지 그렇게 되게 리얼하게 좀 묘사될 수 있고 이러면 되게 조금 재밌을 수 있겠다. 우리들만의 연애 방식이나 호흡이 있잖아요, 현학 씨.
많죠.
그래, 예, 그니까요.
호흡이 굉장히 다양하고.
약간 그런 묘사들이 있으면 좋겠다.
그렇죠.
당장 만나에서 하면 되죠.
네.
아, 저희 연애 시뮬레이션
네.
당장 만나에서 그냥 2대2 미팅이나 3대3 소개팅을 그냥 하는 그 장면을 찍어서 자연스럽게 그냥 사람들에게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형, 예, 그러네. 뭐 그래야겠어. 네.
그냥 왜냐하면 우리가 생각하기에 소개팅 하시고 연애 다 하실 거 아니에요.
네네네.
미팅하고 하는 그 장면들이 사람들은 되게 궁금해할 수는 있거든요. 난 그냥 궁금해요. 두 분이 소개팅을 하고 미팅을 하면은 어떤 모습일까 그냥 일반 시청자로서 궁금할 것 같단 말이죠.
아. 네. 아, 근데 제가 소개팅을 예전에 했었을 때 일어나면 바로 이렇게 제가 몸에 어떤 특징이나 이런 게 바로 드러나서 한두 시간 먼저 가 있어서 소개팅 하는 날 너댓 시간을 꼼짝을 안 하고 앉아 있었어요. 차마 이렇게 일어나서 할 수가 없었던 약간 그런 경험들을 가지고 있었어서 약간 그런 생각도 해봤던 건데, 아, 이런 걸 녹여낼 수 있는 거죠, 프로그램에.
어렵네요, 근데 사실 이거 어렵다.
디벨롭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사실 되게 여러 가지 면에서 어려워요.
예. 그쵸. 이게 접근이 일단 예.
쉽지는 않아. <laughs> 근데 얘기를 하면 할수록 나 머릿속으로 무슨 생각이냐면, 아, 이래서 애들이 안 하는구나.
맞아요.
<laughs> 아, 왜냐면
네.
예.
이거를 몇 번 하다 보니까, 야, 이거 자칫 잘못하면 이게 희화가 되거나 아니면은 하여튼.
그쵸. 예.
저도 느낀 게 뭐냐면 그 전에 방송 제작자분들 만났을 때도 그 장애를 다룸에 있어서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셨었거든요. 장애 당사자로부터나 뭐 비장애인으로부터 항의가 많이 들어오니까 장애인을 다룰 때 너무 조심스러워 하시는데 사실 말씀하신 것처럼 신동윤이 극을 쓰고 신홍윤이 제작을 했는데 야, 너 왜 장애를 그렇게 다뤄? 그럼 내가 겪은 일이야.
그렇지. <laughs>
이게 너무 심플한 거잖아요. 항의에 맞서는.
야, 네가 아는 장애만 장애냐? 나도 내가
예.
그렇지, 그렇지.
경험하고 이렇게 한 거야.
그죠,
어쩌라고. So what?
그렇지, 그렇지.
그죠, 그죠. 난 내 얘기한 건데 나는 장애인 얘기한 거 아닌데 이거 할 수 있으니까.
<laughs>
저희가 정말 할 수밖에 없네요.
아니, 그러니까 두 분이 직접 하면 되게 쉬워져요.
네.
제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왜 다른 사람들이 <laughs> 제가 만든 드라마에 장애했다 하면은 야 너는 말이야 겨우 장애를 이런 식으로 다뤄도 하면 제가 할 말이 없는데
아, 예.
네. 해서 나오면 네.
신홍윤 작가님께서는 직접 내가 쓴 거다. 어쩔래?
그래. 나 이거 어제 겪은 거야.
내가 겪은 일이다. 어쩔래? <laughs> 약간 이제 할 수가 있는 거죠.
너 뭐냐? <laughs> 해서
두 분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면 할 수 있다. 좋습니다. 그러면 네.
저한테 미루지 말고.
자, 현악이 민박과 후진 소개팅
<laughs>
근데 사실 나는 만들기 약간 귀찮은데 PD님 해줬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바로 들켜버려가지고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졌어요. 저희가 당했어요.
예, 미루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네, 좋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다음이 뭐 질문이 이런 거였어요. 자, 저희가 기획했으니까 PD님 방송국 가가지고 이런 거 이제 제작을 해가지고 저희를 불러주세요. 저희가 잘 도와드릴게요. 뭐 요 정도의 톤의 질문과 어떤 당부의 말씀이 있었는데, 예.
그랬죠. 근데 거꾸로 우리가 성공을 시켜서 MBC한테 오퍼 오도록 하죠.
아, 그 책임감을 지워드리고 싶었는데 결국은 우리 어깨만 무거워진 어떤 그런 케이스가 됐는데 역시 이렇게 이런 계통에 오래 일하신 분이라 이렇게 달변인 분은 함부로 건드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요. 네.
아니 왜 그러세요?
긴 토크의 향연이었는데 저희와의 시간에 대한 소감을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PD님.
<laughs> 저는요 다른 분들도 이 자리에 왔으면 좋겠고 이렇게 유쾌한 두 분을 만나서 재미난 수다를 떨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제가 오늘 정말 행운이었다 생각하고 복이라고 생각해요.